어, 어. 아, 덥다.
와우, 와우.
어.
우와. 어?
얘는 7에 5천 원이야.
죽은 거라 그런가 봐. 망둥어.
장대.
장대야?
장난 아닌데?
어, 저건 뭐야?
숭어. 현숭어네.
조기다, 조기. 아, 재밌다.
3kg에 2만 5천 원. 진짜 크다. 진짜 싸지?
어, 싼 거야?
싼 거지? 엄청 싼 거지? 이 깨레폭에서 한 마리 막 5천, 막, 만 원 이랬잖아.
어. 물렁게는 뭐지?
물렁물렁한 거. 물렁, 물렁물렁한 거야.
어, 간장게장. 어, 꽃게장.
돌게장 만 원.
15,000원이야. 이것도 사가.
돌게네, 돌게. 돌게가 아니야.
꽃게장.
아, 그러네.
응. 맛있겠다.
그래서 엄청 잡히나 봐. 금약이가 이제 풀리니까 엄청 잡아오나 보다. 이거.
와, 대박. 어, 이게 뭐야?
범게?
우와. 너무 귀엽게 생겼어. 진짜 귀엽게 생겼다.
좋은 걸 줘도 좋은 걸 드릴 테니까.
1kg.
그 뭐야? 금게는 뭐야?
어, 오빠. 내 다리가 많이 없어.
그냥 얘는 다리가 없네?
어.
다리가 많이 없네?
다리가.
다리가. 아, 밑에 있네. 밑에 깔려있네.
음. 3kg면은 몇 마리 정도 들어가요?
진짜 많지? 2, 3kg야?
Oh my god. 이거 사, 여기서 사자.
그래, 여기 하자.
3kg씩 세 통.
이만큼이야?
그지? 3kg씩 세 통 사면 되잖아.
어.
저희 총 세 통.
3kg씩 3개 주세요.
나봐, 나봐. 어, 버스 2천 원. 2만 원.
어.
많이 주세요.
이거 약간, 예, 이거 약간 뭐 또 꺼줄 울어요?
그 5만 원은 현금이고, 만 원은 카드.
예. 카드 2만 2천 원, 2만 4천 원 버스까지.
어?
아니, 5만 원은 현금 할 건데.
어, 이거 보라고.
아, 그럼 계좌이체 하면 돼요?
아, 아, 이렇게 하면 되네.
5만 원?
원만 계좌이체 하면 돼.
응.
우와, 진짜 많아. 이게 2만 원이야?
약간 우는 거 이게 싸게 주고. 돈이야 마지막은 내가 더 준 거야.
아, 저거 우리 거.
어. 가자. 뒤집어줄까? 별거 없네. 다 익은 거 맞겠지? 살이 별로 없는데? 우와. 얘가 진짜네. 아, 뜨거워.
색이 왜 이렇게 안 이쁘게 나오냐? 그지? 됐어, 됐어.